했던 게 가족과 <laughs> 부모님, 그리고 우리 사업적인 부분에서 우리 파트너 사장님들과 해보고 싶은 부분들이 우리 사훈이 생각을 경영하다가 있잖아요. 그게 이제 인생 시나리오에서의 생각을 우리가 경영해보자라는 그런 의미인데, 이제 저는 우리 파트너 사장님들과 우리 스폰서 사장님들과 우리 가족과 함께 생각을 경영하는 인생의 목표를 가지자, 이렇게 적어봤어요. 그래서 가족 부분에서는 제가 0 있는 부분에 가족 부분에서는 새로운 가족이 이제 생기는 또 2월인데요. 제가 <laughs> 결혼 준비를 하고 있어서 현재 또 그런 그 가족과 또 저희 이제 그 오빠랑 남매 우리 형제들한테 현재는 지금 해주고 있는 게 없거든요. 내년에 동생에게 명품백을, 첫 번째 명품백을 제가 또 사주고 싶은 어떤 생각이 또 들었고, 오빠한테는 전기 자전거 사주고 싶고, 또 둘째 동생한테는 옷을 사주고 싶고, 또 2029년도에는 또 남편에게 자동차 선물을 해주고 싶다, 이런 생각이 또 들었습니다. 그리고 부모님에게, 어머니에게는 월 현재는 30만 원 정도의 차량 지원금을 좀 생각을 하고 있고요. 추후에는 100만 원까지도 확대하고 싶습니다. 2027년까지. 그리고 아빠에게는 넓은 집으로 리모델링 계획을 하고 계신데, 제가 저번 달에는 보니까 1,000만 원을 내가 지원해주겠다라고 적었는데, 한 3천에서 한 4천만 원 정도 모아서 <laughs> 아버지한테 넓은 집 리모델링 시에 금액을 지원해드리겠습니다. 시부모님께는 매달 용돈 똑같이 100만 원 정도로 드리고 싶고요. 그래서 가족과 부모에게 함께 봉사하고 나누고 생각을 경영하는 가족이 되고 싶다라고 적었고, 특히 봉사 부분에서는 지금 제가 쿡데이를 진행을 하고 있는 부분에서 사랑의 밥차로 확대하고 애터미 식당으로 선원 밥상을 해서 애터미 식당, 그래서 거기에 있는 그 이익금을 또 기부를 하는 그런 천원 밥상 식당을 좀 진행을 하고 싶다, 그런 생각도 했고, 우리 사장님들과 함께 기도하고 생각을 경영하는 진정한 기도 모임, 우리가 기도 모임을 그냥 카톡으로 우리가 하고 있는데요. 이제 요렇게 같이 봉사하면서 함께 기도하고 생각 경영하는 진정한 기도 모임을 만들고 싶다는 부분에서 조금 더 구체적인 인생 시나리오가 만들어졌습니다. 그래서 네, 저는 그래서 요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 생각을 경영하는 우리 가족, 애터미 가족, 그리고 우리 가족 패밀리가 되는 그런 인생 시나리오 받기를 생생하게 꿈꾸고 또 이뤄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요렇게 발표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내가 먼저 한번 선포해보겠다. 우리 현장에 계신 분들. 아이고, 우리 <laughs> 네, 먼저 손 드시는, 먼저 나오시는 분이 빨리 이루시게 되겠죠. 우리 김양수 팀장님 나와주셔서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네, 다이아몬드 마스터 김향숙 인사드립니다. 네, 저는 매번 이렇게 크게 달라진 건 없고요. 그 사업에 지금 우리는 애터미 사업을 해서 성공을 해서 이루는 이런 꿈을 여기다 적잖아요. 근데 오늘 인생 시나리오 이게 이상하게 아침에 그 눈 뜨기 전 한 시간 전부터 머릿속에 계속 이것 때문에 <laughs> 무슨 생각을 했는지 지금은 생각은 안 나는데 굉장히 머리가 아프더라고요. 그냥 인생 시나리오에 꿈은 꿈인데 꿈은 생생하게 꾸면 이루어진다는 그 우리 회장님 말씀에 일단 꿈을 꾸고 적어보고 선포하고 이제 이게 우리가 이제 몇 년 제가 애터미를 하면서 계속 해왔는데 이제는 이게 버릇처럼 이제 하면 된다 이런 생각을 꼭 가지고 있어요, 저도.
나는 걸음 잘 못 걸어요. 운동 안 해가지고 다리가.
그래서 이제 오늘 이제 저거 본 거는 두 가지만 제가 얘기한다면 일단 사업으로 2024년 4월이었는데 6월로 <laughs> 지금 국장 도전을 이제 선포합니다. 네, 그리고 25년 4월 리더스클럽 입성을 꿈꾸고 있고요. 이제 그렇게 쭉 2년마다 이제 가면서 2030년 임페리얼 목표를 두고 있습니다. 그러면 저는 벌써 나이가 6년 후니까 아시죠? 네, 더 늦어도 안 됩니다. <laughs> 그래서 빨리 임페리얼이 되어서 그 10억을 받으면 그 꿈을 막 꾸는 것 같아요, 어제는. 네, 그 10억이라는 그 금액과 그 어마어마한 게 저 지금까지 돈 안 벌고 살아본 적이 없는데 그 큰 금액을 액수도 잘 모르고 쓸 줄도 잘 모르는 것 같아요. 그런 금액을 받으면 어디다 쓸까 이런 생각을 하다 보니 아침에 잠을 설쳤는데, 예, 그 쓰는 거는 아직까지 여기 목표에 안 적었습니다. 예, 그리고 자녀는 제가 일찍 결혼을 하다 보니까 애들이 내가 일을 하면서 나무 손에 키우고 애들을 참 착하다라는 소리를 듣고 자진해서 공부도 잘하고 좋은 대학 가고 다 했었는데 막상 엄마가 돈을 벌면서 애들한테 잘 챙기지도 못했는데 결혼할 때쯤 이제 좀 경제력으로 안 좋아지면서 주택을 장만을 못 해줬어요. 다들 이제 서울 경기 쪽에 살다 보니까 주택이 어마어마하게 금액도 센데 못 해주고 이번에 또 이사까지 가고 했는데 제가 못 해줘서 너무 마음이 아파서 그 애들은 그나마 자기네들끼리 살 수 있는 그냥 좀 중산층으로 살다 보니 거기 손자 손녀 3명입니다. 그 애들 교육은 너가 하고 싶은 대로 내가 할머니가 해줄게. 이거는 늘 올 때마다 애들한테 들으라고 하고 있어요. 그래 엄마가 우리 엄마가 조금 능력이 되나 보다라고 생각을 할 때 그래서 꼭 그거를 책임진다. 이제 그렇게 됐고, 건강에 제가 이제 워낙 건강식품을 좋아하는 이유가 부모님이 다 일찍 돌아가시고 부모님이 고질적으로 있는 병이 당뇨, 혈압, 흔히 있는 그 질병을 다 가지고 계셨어요. 그래서 저는 계속 이제 운동하고 이래 하면서 저는 지금 애터미 혈당 케어를 먹으면서 전단계 88까지 내려왔고요. 그래서 이제 당뇨 걱정은 늘 이제 하고 있고 혈압 체크를 하는데 아직은 정상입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에 적어놓기는 25년부터 저는 1년에 한 번씩 입원해서 좋은 기계로, 최신 기계로, 왜냐 제가 임페리얼이 될 거니까 건강하게 해서 좀 오래 여행도 다니고 이제 하고픈 마음에 이제 정기 검진을 저는 특수 기계로 하면서 제 파트너들이 사실 지금 대구에서 저 좌라인은 이제 대전, 서울, 경기 쪽에 있지만 우라인에는 지금 대구에서 활동을 하고 계시는데 제일 마음이 아픈 게 다들 건강이 좀 안 좋으셔요. 그래서 2027년 로얄 클럽에 입성하면 그때부터는 파트너 가족님들과 같이 검진을 1년에 한 번씩 하는 걸 권유하면서 비용도 제가 내드리고 싶습니다. 거기 그 정도만 제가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이 마음, 이 생각에서 이 마음으로 딱 내려오는 그 시기가 있는 것 같아요. 우리 김영수 팀장님께서 어제 막 마음으로 딱 내려오시면서 이 그 돈을 어떻게 쓰지 하는 그런 행복한 꿈을 또 꾸신 것 같습니다. 우리 김영수 팀장님께 다시 한 번 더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